비지 부대찌개 먹방 바로 시작이. 몽글비지 부대찌개 삼 인분 비조리 만 팔천구백 원인데 지금 신메뉴라 가지고 이천 원 할인에 포장 할인하면 오천 원 할인해 주더라고. 그래가지고 만 천구백 원 긁었습니다. 원래 이 땅스 부대찌개가 구천구백 원짜리 삼 인분 부대찌개로 좀 유명했었거든요. 포장하면 오천 원 깎아주더라고. 그거는 무조건 포장해야 된다. 구성품으로는 콩비지랑 몽골 순두부, 라면사리, baked bean하고 뭐 하여튼 그 이런 거, 야채, 햄, 그리고 육수가 있습니다. 뭐 다 넣고 육수 흔들어서 넣고 오 분 정도 끓여가지고 라면, 당면, 떡 넣고 오 분 더 끓이고 무라. 일단 요거 이제 풀 당면은 나중에 넣고, 어어 떡도 나중에 넣어야 된다. 자, 여기다가 햄, 뭐 뭐 여러가지 뭐 있는 거, 육수를 오, 요 정도? 비지는 뭐 지금 넣어야 되나? 에라 모르겠다. 그냥 지금 넣자. 여기에다가 당면하고 떡을 막, 오야, 우와, 이 맛있겠네. 비지 부대찌개 아 완성! 일단 국물 맛부터 한번 느껴볼까 이거? 음, 아, 뜨끈한 게 좋네. 야, 비지 들어가지고 약간 그 국물이 걸쭉해지면서 그 그윽한 맛이 싹 나는 게 몽골 순두부, 몽골 순두부, 몽골 순두부. 그 두부, 두부 튀긴가? 유부? 라고 하긴 좀 그렇고 뭔가 약간 두부 말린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? 아, 건푸주 같은 느낌. 순두부에다가 비지 들어갔으면 단백질 두 배 아닙니까? 다이어트 음식이지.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꼭 드세요. 띠리! 띠리리! 음. 음. 아, 여러분들 요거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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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부대찌개 보세요, 보세요, 보세요. 여기 보시면은 몽골 비지 부대찌개 삼 인분이에요. 근데 아시죠? 땅스 부대찌개는 삼 인분이 이 인분 같은 느낌이야. 근데 혼자 먹으면 일 인분 아닌가? 음. 나 햄이랑 떡 같이 먹는 거 좋다 이거.
이번에는 요 국물 싹 찍어가지고 여기 위에다가 버섯 하나 얹고, 아 버섯이란 햄 하나 얹고, 어, 버섯도 하나 얹고, 좀 뭔가 비어 보이니까 이거 햄 하나 더 얹고. 원래 부대찌개 먹을 때 라면 사리는 전 좀 나중에 넣어요. 왜냐면은 그 라면 사리 넣잖아요. 그러면은 뭔가 그 튀긴 면 때문에 국물이 좀 쫀득해지고 걸쭉해지는 게 있거든. 나는 그 전에 약간 깔끔한 오리지널 먼저 한번 맛보고 먹다가 라면 사리 끓이도록 하겠습니다. 띠링. 음, 킹콩 부대찌개는 라면 사리 무제한이라고요? 킹콩 부찌 오랜만에 들어요? 어? 킹콩 부찌 좀 유명합니까? 나 어디서 들어본 것 같긴 한데. 음, 가서 먹는 부대찌개 집이에요? 와, 두꺼비 부찌도 맛난데. 옛날에 한참 부대찌개 진짜 막 핫할 때 있었는데 그때도 약간 이런 식이었어요. 만 원 안 되는 가격에 부대찌개, 저렴한 부대찌개 느낌? 놀부 부찌는 비싸요. 그 놀부 보쌈 그, 그 집도 비싸잖아. 원할머니 보쌈인가? 와, 같은 계열사인가? 이상 보지 말아주세요. 저 정말 죄송한데 밥이 적은 거예요. 아, 밥 적은 게 아니야. 여러분들 이거 밥 많아요. 음, 나 이거 다 못 먹어. 배 찢어져요. 본심 나온 거니 이상 오지 말아주세요. 저 되게 정량 먹방 하는 사람입니다. 와, 근데 원래 한국인은 밥심 아닙니까? 밥 든든하게 먹어야지. 음, 나 오늘 천천히 먹는 이유, 마른 사람은 원래 천천히 먹어요. 이상 오지 말아주세요. 음.
시부로 면사리에 밥 볶는 거 맞지?
나 진짜 한참 옛날에는 그 전성기 시절, 그때 당시는 이제 여기에다 밥 한 공기 부수고 그리고 라면 사리도 먹고 밥까지 볶아 먹고 그랬거든요. 저 백병진 아니에요. 내려왔어요. 이것만 다 먹어도 진짜 배부를 것 같은데요? 근데 생각해보니까 얼마 안 될 것 같기도 하고. 오늘 죽었다. 오늘 이거 먹고 이거 밥 다 먹고 면 먹고 그리고 나서 볶음밥도 갑니다.
오늘 풀코스로 간다잉. 안 그래도 오늘 쎄밥 해가지고 이 정도는 껌이죠. 어, 지금 귀 밑에 땀나는 느낌. 여기가 땅스라고 포장만 하는 곳이에요. 근데 요새도 땅스 부대찌개 그 삼 인분에 구천구백 원 행사 하나? 행사가 아니라 원래 정가가 그 가격이었나? 간판은 그렇게 불 들어오긴 하던데 아직도 포장하면 구천구백 원이에요? 음. 요즘에 가격 인상 이런 거 말 많잖아요. 그래가지고 안 하는 줄. 킹콩은 들어봤는데 땅스는 처음임? 그거 모르세요? 그 이성 친구랑 어? 데이트할 때 우리 집에 가서 땅스 부대찌개 끓여 먹을래? 이렇게 해가지고 음? 여기다 소주 한잔 하면 죽어. 음. 아니 왜 집에 데리고 가? 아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? 밀키트니까 집에서 해먹어야지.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 술도 밖에서 먹으면은 막 이천 원, 사천 원 비싸지 않습니까? 집에서 먹으면은 천육백 원인가? 천칠백 원인가? 음. 술 요즘에 밖에서 먹으면 육천 원이에요? 요새 소주도 비싸. 편의점에서 먹으면 싸요. 술 밖에서 먹지 말고 편의점에서 드세요. 편의점에서. 아 맞다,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? 요즘에는 아사리 가게에서 술을 들고 와서 먹으라고 그런 가게도 늘고 있대요. 왜냐하면 술값이 너무 비싸니까. 안주 제공이랑 뭐 이제 막 그 뭐랄까 콜키핑인가? 뭐 그런 식으로 부르던데. 음. 콜키지, 콜키지, 콜키핑이나 콜키지나 뭐 대충 뭐 비슷비슷하면 되지 뭐. 음. 와, 와, 근데 정신 못 차리겠네. 아, 오랜만에 부대찌개 너무 좋다.
와, 지금 좀 고민 중. 쌀밥 너무 맛있는데. 아, 여러분들, 아사리 라면사리 안 먹고 밥만 한 번 더 먹은 거 어떤? 오늘 왜 이렇게 밥이 땡기지? 아, 근데 또 부대찌개 라면 안 먹으면은 부대찌개집 가서 라면 사리 안 먹고 남기는 거 마냥 아깝겠지? 뭐 천 원 할인해 주는 것도 아니고. 정식아, 내가 지금 촉촉한데 괜찮니? 정식이 지금 관심 끌고 싶어서 난리 났다 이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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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관심 좀 줄게 정식아. 자, 정식이의 손바닥 먹방 되시겠습니다. 짭다 누구야 이거? 저 정말 죄송한데 손 깨끗한 남자예요. 안 짜요. 한번 빨아봐 주세요. 아니, 똘개이라뇨. 아니, 여러분들이 짜다고 말씀하셨잖아요. 그럼 어떻게 그걸 증명하려 그러면은. 음. 그런 취향은 뭐야 이거? 그런 거 좋아하세요? 왜 이리 무섭지 갑자기? 안 돼요. 싫어요. 나빠요. 아, 이거 지금 라면 말아야 얘네들하고 같이 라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살살 끓잖아요? 라면 사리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오우, 야, 이거, 이거 걸쭉하게 잘 됐는데 이거? 우리 시청자분들 좋아하는 요 파김치도 좀 들고 왔습니다. 음료수 바라시길래 음료수도 하나 들고 왔습니다. 일단 본격적으로 면 먹기 전 제로웰 치사니. 아, 대파김치 처음 봐요? 아, 저도 쪽파김치 생각하고 파김치 구매했는데 대파 와서 많이 놀람. 음. 와, 씨. 아, 이거, 이거. 삐리. 아. 음. 식하면 된다. 안 그러면 죽어. 음. 오예. 열기 보이세요? 이거 진짜 죽어 이거. 여기에다가 파김치 딱 넣어가지고. 예. 어, 배고프세요? 라면 한 입만 해.
음. 이 시대의 진정한 다이어트 식단. 라면 한 개 먹는다고 살 절대 안 쪄요. 진짜. 음. 와. 와. 이거 먹고 이 국물에다가 볶음밥 해먹으면 죽어도 이거. 근데 배불러가지고 못 먹을 듯? 왠지 지금 약간 촉이 날카롭게 서고 있어요. 음. 진짜 많이 약해졌네. 거의 애기 다 됐다. 애기 병진이 벌써 배부르다 마 이거 띠리. 음. 절대 배달시켜 드지 마세요. 배달시키면은 말이야 이렇게 결제해야 돼요. 포장으로 먹어야 만 천구백 원에 먹을 수 있어. 음. 아, 나는 뉴스나 이런 데서 음식에 배달비가 섞여 있다 이렇게 얘기를 들었는데, 야, 오천 원을 섞어 넣었을 줄은 나 상상도 못했어요. 이거는 진짜 내 무조건 거, 저, 저 포장해서 드세요. 배달비 적당히 해야 해. 조만간 폭동 난다. 요즘에는 배달 안 시키고 저처럼 포장하는 사람 많대요. 왜냐하면 배달비가 너무 세니까. 여러분들도 포장해서 드세요. 이 정도 양에 배달 만 팔천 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아직 이 안에 면 덜 먹었어, 면. 야, 오늘 볶음밥은 무리일 듯. 요거 딱 먹고 요 남은 거 숟가락으로 딱 퍼먹고 끝내야지. 이거 삼 인분 아니에요. 저 밥 한 공기밖에 안 먹었어요. 한 공기 먹으면은 일 인분 아닌가? 남은 밥도 이렇게 싹 해가지고. 이 양이 대체로 네 명 가족 구성원 다 같이 먹는 양이라고요? 그러면 혼자 먹는 내가 뭐가 돼? 어쩜 사람이 그렇게 배려가 없어요. 제가 네 명이 되는 거 아니에요? 이상 오지 말아주세요.
근데 생각해보니까 그러네. 저희 집은 유리, 정식이, 후식이, 딱지 다섯이서 살잖아요. 다섯 명이서 먹으니까 딱 맞네요. 음. 혼자 사시는 분들이 드시기엔 좀 부담스럽고, 음, 다섯 분이서 같이 먹기 좋은 약간 그런 느낌? 헛소리해서 죄송합니다. 많이 바라시는 것 같아가지고. 그리고 이거 비지는 다 두부 그거라 가지고 단백질인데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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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근데 나 진짜 저 혼자 이거 다 먹을 줄 상상도 못했어요. 양 진짜 많았는데. 음. 원래 다 먹었다고요? 그때는 살쪘을 때니까. 지금은 말랐잖아요. 아니, 예전에 비해서 말랐다고요. 나 손목 봐. 너무 가냘프지 않나요? 죄송합니다. 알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음. 저 진짜 너무 배불러가지고 육수 좀 남기겠습니다. 아, 다 못 먹겠네요. 이거 양이 너무 많아요. 와, 일 인분밖에 못 먹겠어. 너무너무 맛있었습니다. 먹었! 바이바이!